3층에 왔습니다. 오늘도 김나영 선생님이랑 마취크림 바르기 시간 가져볼게요.
가져보겠습니다.
이 밴드 이렇게 올릴게요. 이마가 엄청 넓어졌네요.
차가워요.
완성됐습니다.
네.
참사다.
그러니까 지금 손 떨리는 거 보이세요?
요렇게 쥬베룩스킨부스터 패키지 무려 12cc가 만들어졌습니다. 이쁘죠? 요거를 이렇게 세팅할게요. 요거는 제가 쥬베룩스킨부스터 패키지나 리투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캐리어를 준비했습니다. 집에 있는 거 가져왔거든요. 요거는 몇 년 전에 신세계 백화점 대구점에서 샀고, 요거는 제가 앤틱샵에서 샀습니다. 제가 빨간색을 좋아해가지고. 요거는 맥주컵이에요. 오래된 맥주컵인데 꽃병으로 쓰려고 가져왔습니다. 이렇게 두니까 꽃병 이쁘죠? 이렇게 세팅을 해가지고 고객님들에게 좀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 보고자 집에 있는 소품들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쥬베룩스킨부스터 패키지를 준비해봤습니다. 이쁘죠? 그러면 이제 에어녹스 맞을 준비해 볼게요. 좀 이따 봬요.